가을의 서재, 한 철학자의 결심. 서재 안엔 긴 그림자가 드리운다. 창밖은 저녁의 금빛이 흩어지고 책상 위에는 원고 한 권이 덮인다. 그의 시선은 멀고 그보다 더 먼 곳을 향해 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린다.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천팔백십구 년 서른두 세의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가 세상에 내놓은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이성의 시대에 던진 첫 번째 균열이었다. 그는 말했다. 인간은 이성의 주체가 아니라 충동의 피조물이다. 헤겔이 이성을 통해 역사를 조직할 때 그는 이성이 아닌 의지가 세계를 움직인다고 보았다. 그리하여 세계는 정신의 행진이 아니라 욕망의 소용돌이로 드러났다. 이성의 건축물, 의지의 그림자. 헤겔은 정신은 세계 속에서 자신을 실현한다고 보았다. 그의 철학은 질서와 체계, 목적과 필연의 언어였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그것을 허구적 건축물로 규정했다. 그가 본 세계는 질서의 서사가 아니라 맹목적 의지의 투영이었다. 모든 표상은 의지의 그림자다. 그는 인간이 충족 이유율의 사슬에 묶인 존재라 보았다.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모든 이유와 판단의 근저에는 이성 아닌 의지의 충동이 숨어 있었다. 이성은 의지의 대변자였고 철학은 욕망을 합리화하는 거대한 수사였다. 그리하여 그는 이성의 행진을 멈추고 내면의 침묵으로 걸어 들어갔다. 의지의 폭풍 속 멈춤의 철학. 세계는 의지의 무대였다. 모든 존재는 결핍을 통해 움직였고 그 결핍을 채우려는 의욕이 다시 고통을 낳았다. 의지는 목적을 알지 못한다. 다만 충동하며 스스로의 그늘 속을 맴돈다. 그에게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가 아니라 욕망에 이끌리는 필연적 존재였다. 고통은 의지의 본질이었고 구원은 그 의지의 부정에서만 가능했다. 그러나 그는 또한 깨달았다. 의지를 부정하려는 또 다른 의지. 그 역설이 인간을 다시 사슬로 이끌었다. 따라서 해방은 논리의 완결이 아니라 순간적 관조 속에서만 드러나는 정지의 체험이었다. 예술, 고통을 멈추는 빛. 그는 예술 속에서 의지의 폭풍을 멈추는 빛을 보았다. 음악은 세계의 울부짖음이었고 회화는 잠시 펼쳐진 침묵의 창이었다. 예술은 욕망을 멈추게 하고 인간을 일시적으로 세계의 사슬에서 해방한다. 헤겔에게 예술은 정신의 언어였으나 쇼펜하우어에게 예술은 의지의 중단이었다. 그는 플라톤의 이데아를 순수한 형상의 빛으로 읽었고 그 빛이 인간을 고통의 사슬에서 해방시킨다고 믿었다. 그리하여 예술은 이성을 넘어서는 직관의 철학이자 세계의 고통을 일시적으로 정지시키는 초월의 창이 되었다. 절대정신을 넘어 공을 향하다. 헤겔의 정신이 역사를 향해 행진할 때 쇼펜하우어는 사유의 방향을 동쪽으로 돌렸다. 그는 Upanishads에서 세계가 Maya, 곧 환영임을 깨달았으나 여전히 의지를 부정하는 또 다른 의지의 그림자에 머물렀다. 그의 철학이 도달하지 못한 곳, 그곳에는 싯다르타의 무아가 있었다. 집착이 사라지고 자아가 비워질 때 세계와 나의 경계가 사라지는 물아일체의 평정이 찾아왔다. 진정한 해방은 의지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집착이 사라진 허공의 평정에 있다. 그가 헤겔의 절대 정신을 떠났던 이유는 세계의 진리를 체계가 아니라 침묵의 관조에서 찾으려 했기 때문이다. 행진을 멈춘 철학. 쇼펜하우어는 헤겔의 정신을 부정함으로써 철학의 중심을 이성에서 의지로, 체계에서 직관으로, 행진에서 멈춤으로 전환시켰다. 그에게 구원은 진보가 아니었다. 그것은 멈춤의 순간, 예술 속에서 스치는 이념의 빛, 의지의 침묵 속에서 드러나는 영혼의 질서였다. 예술은 표상의 혼탁을 걷어내고 의지의 소용돌이 속에서 잠시나마 영혼의 질서를 보여준다. 그는 세계를 설명하지 않았다. 대신 세계를 잠시 멈추게 했다.